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시월도 가고 오늘은 십일월을 맞이하는 첫날입니다. 또 밖에는 비가 와서 빗소리가 나서 더욱 정감을 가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 달 내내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만호방에서 명명품 네 품종과 무명 두 품종 총 여섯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은 두화소설 미련, 두 번째는 중압중투 금강, 세 번째는 아주 예쁜 정두화 정동, 네 번째는 산채출발 환엽산반, 네 번째는 수채색설 자봉, 다섯, 여섯 번째는 무명 아주 황금빛 나는 금계입니다. 그래서 총 여섯 분입니다. 첫 번째 난 두화소설 미련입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길이는 오에서 팔, 잎폭은 영 점 칠에 일 점 영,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아주 두화소설 미련도 김송재 회장님이 명명하신 난으로 아주 색감이 소설의 이해품을 갖는 난입니다. 멋진 하영에 또한 소설을 두화소설로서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잎과 옆, 꽃과 옆, 옆에를, 옆, 여배를 갖춘 난입니다. 현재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양호합니다. 분갈이를 해서 분은 털지 않았지만 새 뿌리가 다 나와서 아주 좋습니다. 뒤에까지 뿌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가격도 저렴함으로 좋은 종자목 하나 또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습입니다. 잎 모습입니다. 두 번째 난은 중압중투 금강, 금강입니다. 명명은 송기련 회장님께서 명명하신 난으로 아주 고전의 난이며 전국 여배품 대회에서도 대상을 수상한 아주 수상 경력이 많은 난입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길이는 칠에서 십이, 잎폭은 영 점 칠에 영 점 팔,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 금강은 전국대에서 아주 대상, 여배품 대 대상도 받은 난이며 아주 무수한 수상 경력이 많으며 아주 오래된 고전의 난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뿌리 상태도 아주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분을 비우지는 않았습니다. 새뿌리 생장점이 다 이렇게 자라서 뒤에까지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이 이십삼만 원 저렴함으로 하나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잎끝도 이렇게 예쁘고 또 금강은 꽃도 예쁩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 올해 신화가 더 강엽으로 더 예쁘게 이렇게 중압 중투로 나와 있습니다. 내년에는 아주 세력이 좋아서 더 넓은 강엽으로 발전할 수 있는 난입니다. 세 번째 난은 두화, 아주 멋진 두화 정동입니다. 현재 세촉입니다. 길이는 십육, 전진 세촉입니다. 길이는 십육, 잎폭은 영 점 구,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두화 정동도 아주 정두화라서 굉장히 예쁜 두화입니다. 잎도 이 난의 특징은 또 잎도 이렇게 입엽성으로 아주 진녹에 또 두화가 대륜에 두화를 두화로서는 아주 상위권에 있는 난이며 꽃이 두터운 육질에 설이 또 아주 아름다운 난입니다. 전진세촉입니다. 가격이 저렴함으로 하나 멋진 두화 하나 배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월 첫날이라 가격도 더 저렴하게 더 올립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 전진촉입니다. 뒤에 모습입니다. 약간 탄압기는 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습니다. 생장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모습입니다. 잎이 아주 육질이 입엽성으로 까닥까닥 하는 난이기도 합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멋진 종자목 두화, 아주 명품의 두화입니다. 정동이. 네 번째 난은 한엽 삼, 한, 산채 출발 환엽 삼반입니다. 현재 네 촉에 가을 신화가 양방향으로 두 개 또 있습니다. 산지는 전남 해남입니다. 현재 네 축에 자마가 두, 가을 자마가, 신화가 두 개, 길이는 구에 십사, 잎폭은 일 점 영, 가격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이 환엽산반은 입엽성의 후육에 두, 잎 마무리가 이렇게 둥글게 마무리되는 배불뜨기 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미개화이고 산채 출발 또 종자가 아주 더욱더 발전이 가능한 난이므로 하나 명품을 앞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난입니다. 이렇게 치마잎이 아주 둥글고 산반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됐고 또 올 신화도 이렇게 무늬 발현이 되면서 배불뜨기입니다. 올 신화가 양쪽으로 두 개 나오면서 또 이렇게 가을 자마가 두 개가 또 형성이 되었습니다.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뒤에까지 생장점이 다 허락되어 있고 이렇게 생장점도 다 건강합니다. 두 개가 또 가을 겨울 잠을 잘 자서 내년 봄에 아주 대륜의 무늬로 나올 것 같습니다. 무늬입니다. 아주 특색이 있는 난입니다. 이렇게 대골로 잎이 전체적으로 모습입니다요. 있습니다. 아주 특징이 있고 발전할 난이어서 올해 더 작년 모촉보다 올해 양방향으로 신화가 나오면서 무늬 발전을 많이 한 난입니다. 그리고 뿌리 상태가 아주 좋아서 또한 신품종이므로 하나 배양하셔도 이렇게 신화가 아주 하나 건강하게 또 있고 여기도 또 이렇게 완전히 배불뚝이로 둥둥하게 있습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세 번, 네 번째 난은 자화 석설 자봉입니다. 현재 전진 세촉입니다. 올 신화도 아주 강력으로 잘 나왔습니다. 길이는 십육, 이폭은 일 점 영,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아주 자화색설로서는 하영과 엽과 갖춘 난이어서 멋진 난입니다. 이렇게 뿌리 상태도 현재 좋습니다. 약간 탄화가 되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모습입니다. 작도 아주 건강합니다. 저렴한 금액에 또 좋은 명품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여섯 번째 난은 무명금계입니다. 무명금계입니다. 산지는 전남 함평입니다.
현재 다섯 촉입니다. 길이는 십사에 십팔, 잎폭은 영 점 칠에 일 점 영, 가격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금계는 아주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이렇게 입엽성에, 입엽성에 또 그 두터운 금계 산반입니다. 두터운 후육에 강엽에 이렇게 금계 무늬가 아주 금빛 멋으로 이렇게 화려합니다. 전체적으로 올 이게 지금 뒤쪽은 약간 별로 그 복류 호복류식으로 나와 있는데 작년부터 작년에 나오면서 이렇게 금계로 화려하게 변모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올 신화는 좀 약, 아주 약, 약간 약하지만 모습은 더 예쁘게 화려합니다. 이렇게 멋진 종자입니다. 화려하고 멋진 종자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독특한 금계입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이렇게 색감도 화려하고 모습도 화려합니다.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이게 다 끝에까지 있습니다. 양호합니다. 아주 뿌리도 좋습니다. 그래서 한 올해 뒤에 두 촉은 하고 네 촉, 두 촉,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자마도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한 세, 두 촉 정도 나오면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뒤에 두 촉은 띄워서 하나 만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올 하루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